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2.
자, 변현우 대 박진혁. 변현우의 생더블. 대군주로 정찰하려고 했지만 일단 실패. 변현우 선수는 전투순양함 쓰나요? 거의 못 본 것 같긴 한데. 바퀴속으로 올려주고요. 앞마당 가스 지어주고 있는 박진혁. 대군주로 시야 확보를 하는 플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킹도 돌리고요. 양 선수가 나쁘지 않게 초반을 넘기고 있는 상황. 손실 자원은 딱 이렇게 대군주와 저글링 하나. 못 잡지 않나요? 오, 큰일 날 뻔했고요. 무난하게 다시 한번 bionic으로 넘어갑니다. 해방선 찍다가 취소를 했어요. 밴시 해방선을 완전 생략하고 바로 bionic으로 넘어가고 있는 변현우. 박진혁은 다시 한번 번식지부터 올려주면서 진화장을 올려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바퀴 소굴을 올려놨기 때문에 바퀴 공방 1업을 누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바퀴 속업을 이미 눌러주고 있거든요. 바퀴 괴멸충, 올인, 혹은 바퀴 괴멸충을 버티면서 가시지옥, 혹은 올인 한번 박아보고 막히면은 운영. 근데 이 맵은 제가 보기에 바퀴 괴멸충으로 뚫는 플레이 아니면은 운영가기 힘들다고 봅니다. 다른 맵에 비해서 해병전차 200 나오는 타이밍을 막아내기 힘들 것 같거든요. 러시거리도 가깝고 전차가 바퀴 괴멸충 상대로 싸우기 편한 지형이 너무 많습니다. 화염차 살짝 갔다가 일단 멀티만 보고 뒤로 빠집니다. 아직까지 바퀴 괴멸충을 파악하지 못했어요. 전혀 모릅니다. 변현우는 감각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선수예요. 애지간하면 정찰을 좀 안 하고 맞춰나가려고 하거든요. 정찰 안 한 이득으로 그걸 물량으로 환산시켜서, 자원으로 환산시켜서 이득을 보는 선수인데, 이거 지금 무난하게 나오면은 망할 수 있거든요. 저글링 돌리기 때문에 나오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아직까지 바퀴 괴멸충 못 봤고요. 아직도 못 봤습니다. 일부러 박진혁 안 보여주는 거예요. 최대한. 바퀴 괴멸충 상대로는요, 무조건 병력이 언덕에서 대기해 있어야 됩니다. 슬슬 나가나요? 아직까지는 박진혁 점막만 다시 재건하고요. 확실하게 테란의 병력이 나왔을 때 공격을 가려고 하나요? 저글링도 찍어주면서 곧 있으면 200을 채웁니다. 괴멸충 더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직도 못 봤어요. 이제 보이나요? 이제 괴멸충 대가리 보여요. 대가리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요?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 않나요? 망하지 않나요, 테란? 아, 이거 되나요? 되나요? 전차 다 잡히고 이거 오는 거 뭘로 막나요? 전차 다 잡혔는데요. 박진혁의 낚시 플레이, 바퀴 괴멸충 절대 보여주지 않고 변현우가 나올 때까지 대기한 다음에 공격을 가는 그 플레이. 아, 이거는 1전차인데 이거 뭐 어떻게 막죠 이거? 이거 진짜 어떻게 막죠? 변현우 컨트롤 보여주나요? 변현우 보여주나요? 언덕에서 일단은 언덕 시야, 언덕 시야가 제한적입니다. 언덕 감시군주 잡혀가지고 변현우 컨트롤. 오, 언덕 시야의 힘. 박진혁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담주 피해주면 싸우고 있는 변현우. 일단 박진혁도 이제 막힐 것 같으니까 다시 공방위험 누르고 가시고 넘어가거든요. 프로토스 오늘 GSL에서 2명이나 올라갔어 님들아. 박진혁 멀티 못 먹게 하기 위해서 계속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변현우 컨트롤로 이 위기를 극복을 했어요. 솔직히 그냥 뚫리는 각이었는데 감시군주 끊고 언덕에서 컨트롤 너무 좋았고요. 그냥 싸웁니다. 컨트롤 너무 좋고요 변현우. 아, 이 게임이 또 이렇게 된다고요? 아, 박진혁 입장에선 좀 서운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이렇게 되면 해병전차 막기 정말 힘들어요. 아, 이거 러시거리 오히려 박진혁이 더 짧게 만들어줬고요. 3전차 2해방선 공방 2업이 곧 있으면 완료가 되는 변현우. 해방선 자리 잡으면서 달려듭니다. 공성 모드 눌렀고요. 그래도 저글링 돌려가지고 지금 후속을 좀 끊어주려고 하는 플레이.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아, 저글링 공격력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저글링 약해요. 아, 박진혁의 플레이도 정말 좋았는데 변현우가 이걸 또 컨트롤로 극복을 하는 모습. 어떻게든 싸먹어 보려고 하는데요. 싸먹을 수 있을까요? 박진혁 싸먹을 수 있나요? 아, 아직까지 라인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박진혁이 버티기만 한다면은 박진혁도 공방 2업이 되긴 하거든요. 박진혁 버팁니까? 버팁니까? 박진혁 공방 2업 됩니다. 네 번째 베이스도 있어요. 돌아갑니다. 군락 완성돼요. 살모사 나올 수 있거든요. 변현우 일단은 사령부 지어주면서 템포 조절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박진혁이 시간을 좀 벌었다고 볼 수 있겠죠. 저글링 빈집 막아주고요. 살모사 찍어줍니다. 해방선 견제, 해병까지 추가 멀티 방해 취소 한번 해야겠죠? 파괴. 물론 지금 광물이 많아가지고 300원 정도는 괜찮을 수 있는데 이런 피해가 쌓일 수 있거든요. 여왕도 또 잡혔고요. 그래서 전체 병력 썼나요? 셋이 한 번에 갑니다. 과감하게 파고들어서 일꾼 많이 잡았고요. 일꾼 많이 잡고 안무빙 안무빙. 너무 과감하지 않나요? 너무 과감하지 않나? 아, 너무 <laughs> 너무 과감했던 것 같은데 일단 뭐 저글링과 일벌레를 많이 잡고 일단 뒤로 빠지는 우리 선들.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바퀴 괴멸충으로 역러시는 절대 못 가요. 수비를 잘하면은 일벌레를 찍거나 멀티를 늘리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득을 환산을 해야겠죠. 저글링 돌려서 전차 끊고 추가 사령부 못 찍게 방해했고 감지탑도 방해를 하고요. 오, 요 저글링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이럴 필요는 좀 없었던 것 같은데 내주는 플레이는 좀 아쉽고요. 자, 다섯 번째 베이스 돌리고 있는 박진혁. 한시 쪽으로도 점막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오, 서로가 나중에 봤어요.
살모사도 있고요. 유령이 없기 때문에 냉정히 봤을 때는 이거는 저그가 이길 수밖에 없는 교전이거든요. 살모사를 뭘로 잡습니까 지금? 계속 땡겨오면은 전차는 계속 잡힐 수밖에 없어요. 어? 어? 이거 지금 유령사관학교 이제 짓고 있는 전차 많이 잡힙니다. 박진혁 이 선수 잘하는데요. 하지만 변현우 이쪽 가시지옥을 배치를 안 해놔가지고 여왕도 놀고 있었고요. 아, 이 선수 잘하는데요. 할 때마다 박진혁 선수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거예요. 박진혁 선수. 여왕 수혈로 버팁니까? 버팁니까? 오. 하지만 변현우 박진혁이 6시 쪽으로 파고듭니다. 가시지옥 굉장히 세지만 크게 돌면서 부화장 점사하고요. 일꾼 많이 잡았고 또다시 한번 본진 쪽으로 파고듭니다. 변현우의 돌린 병력들을 다 잡아주긴 했는데 박진혁이 지금 부화장을 내줬고 거기다 일벌레 내줬거든요. 살모사를 다 잡아야 돼요. 살모사 가시지옥 잠복하고요. 기생폭탄 쓰나요? 하나 맞췄고요. 또 아우, 두 개 다 맞췄습니다. 그러면서 가시지옥 잠복. 확실히 너프 됐기 때문에 잠복 속도가 좀 느려진 거는 사실입니다만은 해병 불곰만으로는 조금 힘들다고 볼 수 있겠죠. 잡히나? 오, 막타 죽음의 메아리 좋습니다. 근데 변현우 지금 3시랑 6시로 갔던 병력들이 일벌레 12개 잡고 부화장을 날렸는데 병력 다 잡혔어요. 그리고 지금 인구수 빵꾸 났거든요. 박진혁이 살모사 에너지 모아서 오면은 이거 그냥 쭉 뚫릴 수도 있어요. 살모사 없이도 지금 물량전 안 되는데요. 그냥 가나요? 살모사가 없어서 좀 자리 잡은 전차는 까다롭긴 하거든요. 부동조준 살모사 에너지 채우고 있습니다. 이제 옵니다. 옵니다. 아, 이번 경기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저그대 테란전 나오고 있고, 여기서 변현우가 또 차력쇼 한번 하나요? 부동조준. 아, 하지만 전차 잡혔고요. 사령부 체력 없습니다. 일꾼 잡혀요. 거기다가 아, 가시지옥 견제, 바퀴 견제. 아, 박진혁 너무 잘하는데요. GSL 20강에서는 조성주한테 졌지만 오늘 변현우 상대로는 굉장히 깔끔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1대1. 자, 이거 지금 여러분들 농담할 때가 아니야 지금. 뭐야 이거. 변현우가 정찰을 너무 안 하니까 이걸 하네. 야, 이거 대단한데? 이게 뭐죠? 테란전의 일꾼 치즈러시? 이게 뭐지?
와, 선반홍로. 근데 문제는 이거 들어올리면은 그냥 고치면서 막을 수 있거든요. 들어올리면 돼. 아, 이거 뭐 깰 수 있나? 못 깰 수 있나? 깰 수 있나? 이거 왜 일꾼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고쳐야죠. 일꾼 왜 안 나오지? 변현우 당황했어요 지금. 빨리 고쳐야죠 이거. 바로 뭐 깨질 텐데. 왜 한 마리밖에 안 고쳐? 왜? 왜 이렇게 늦게 나오지? 왜 이렇게 늦게 나오지? 일꾼 건물 찍었고요. 해병 2개 나왔습니다 일단. 와, 이 컨트롤 교전 이거 저글링 일벌레를 이길 수 있나요? 일벌레 파고들고 저글링 더 와야 됩니다. 아, 테란이 막는 구도인가요? 역시 건설 로봇과 해병. 아, GG 점점 박진혁의 아쉬움. 아, 근데 저는 이런 시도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아니, 와, 그렇게 운영으로 이겨놓고 이렇게 상대방의 빈틈을 정찰 안 하는 걸 노리는 플레이, 저는 저스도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 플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진짜 대단한데 이런 걸 어떻게 하지?